오늘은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디지털 시대의 법적 문제, 디지털 유산 상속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디지털 유산은 우리가 온라인상에 남긴 모든 데이터를 말합니다. 이메일, 에스엔에스 글, 사진, 동영상까지 종류가 정말 다양하죠. 이런 데이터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고인과의 추억이 담겨 있기 때문에 유족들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디지털 유산 상속을 떠올리게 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싸이월드죠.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이 년 싸이월드가 서비스를 다시 시작하면서 많은 유족들이 고인이 남긴 미니홈피의 사진과 동영상을 다시 보고 싶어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싸이월드는 회원이 사망했을 경우 게시글의 저작권을 상속인에게 넘겨주는 방식으로 이용약관을 바꾸었죠. 이는 우리나라에서 디지털 유산 상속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첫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다른 플랫폼들은 조금 다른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서류를 통해 확인 절차를 거치면 공개된 데이터만 백업을 해줍니다. 하지만 비공개 데이터나 계정 정보는 제공하지 않아요. 카카오는 비슷한데요. 고인의 계정 정보를 유족에게 알려주지 않고 계정 삭제 요청만 받습니다. 해외에서는 어떤지 궁금하시죠? 이천십팔 년 독일에서는 페이스북 계정에 대한 유족의 접근 권한을 법적으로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독일 연방대법원은 페이스북 이용 계약상의 권리가 상속 대상이라고 판결하면서 디지털 유산 상속의 법적 근거를 마련했어요. 현재 우리나라는 디지털 유산 상속과 관련된 명확한 법이 없어 아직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유산법 제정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죠. 이 법안에는 사용자 사망 시 계정을 휴면 계정으로 전환하고 사전에 설정한 방법대로 디지털 유산을 처리하는 방식을 담고 있습니다. 디지털 유산 상속 문제를 해결하려면 고인의 프라이버시와 유족의 상속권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게 핵심이에요. 또한 우리 개인도 살아있는 동안 자신의 디지털 유산을 어떻게 관리할지 미리 정해놓는 게 중요해요.